안녕하세요, 심바랄라예요. 지나가다가 지금 탑을 발견했거든요. 저 탑이 어떤 탑일지 한번 볼게요. 지금 여기 필로네 지방 요 앞에 있는 지금 탑이거든요. 자, 상급 짐승고기를 맛있게 냠냠 먹었고요. 자, 가까워 보이는데 꽤 먼 것 같기도 하고요. <laughs> 일단 항상 탑 올라갈 때는 방해물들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저기 탑도 올라가는 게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, 저 날아다니는 애가 되게 까다롭거든요. 아하, 일단 옷을 은밀 슈트로 다시 갈아입고, 이게 안 돼. 뒤쪽으로 조용히 가면 눈치 못 채겠죠? <laughs> 그죠? 이쪽으로 가기 전에 또 빨라지는 음식 하나 먹고 올라가 볼게요. Speed up! 이름은 필로네의 탑이네요. 올라가자! 오, 뭐야? 여기는 그냥 한 번에 올라가야 되나봐요. 오오. 자, 빨리 빨리. 저한테는 음식이 있으니까요. 스태미나를 채워주는 고기 쌍구이를 먹고 또 올라가 볼게요. 자! 자! 오케이. 뭐야, 뭐야? 웬 박쥐들이 엄청 날아다니거든요. 빨리 올라가야겠다. 훗! 훗! 올라왔다. 오케이. 성공. 자, 시커스톤 등록할게요. 시커스톤을 확인했습니다. 시커타워를 기동합니다. 와, 여기 되게 열대지방인 것 같아요. 오, 되게 멋있네요. 주변 정보의 입수를 시작합니다. 맵 열어줘.
오, 물방울이 떨어졌고요. 와, 지도 열렸다. 주변 맵이 추가되었습니다. 오, 지금 제가 있는 곳이 필로네의 탑이거든요. 여기 지금 아래쪽은 여기 다 연 것 같아요. 지도는. 우와, 아닌가? 저쪽으로 또 가면 또 열리나? 아니죠. 여기 지금 다 연 거죠. 이 밑에는 없는 거죠. 여기 다 바다. 오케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 볼게요. 안녕.